네, 유월 모의고사 미적분의 이십구 번 문제 같이 볼까요? 세 실수 에이비케이에 대하여 두 점 에이비가 곡선 C 위에 있다. 그럼 여기 에이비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고, 곡선 C 위의 점 A에서의 접선과 C 위의 점 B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음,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야. 그렇게 식 세 개 하면은 에이비케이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죠? 음, 그때 K 값을 구하시, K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다가 대입을 바로 하면 되는데 이게 모양이 똑같다. 그죠? A 더하기 K, B 더하기 K. 음, 그럼 여기에 y 값이 x 값이다 더하기 k, y는 x 더하기 k하고 이거하고의 교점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네. 음, 그러니까 곡선, 어, 요것도 완전 제곱식 보이나? X 마이너스 y의 제곱하고 더하기 여기 y 제곱 한 개 남고, 어, 뭐 이렇게 하고 대입할까? 그냥 해도 되는데, 음, 이러면 시간이 좀 간단할 것 같아, 그지? 음, 곡선 이거와, 음, 직선 y는 x 더하기 k, 어, 이거의 교점이 에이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래서 이거 대입하면 y 대신에 x 더하기 k 제곱 더하기 y 대신에 x 더하기 k 제곱은 십오. 여기서는 x는 없어지고 k 제곱, 이거부터 먼저 전개시키면 x제곱 더하기 이케이의 x 더하기 k제곱 k제곱 이케이제곱의 마이너스 십오는 제로. 이거의 두 근이 에이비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이므로, 음. 지금 이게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나 적어 놓읍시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케이, A 곱하기 B는 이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요거 두 개를 사용을 하지 뭐, 그죠? 어. 그 다음에 아까 접선의 기울기 곱해갖고 마이너스 일. 그러려면 한번 미분해야 되겠는데, 그죠? 어, 음함수 미분해야 되겠다, 그죠? 어. 한편 곡선 C를 미분합시다. 음. 곡선 C를 음함수 미분하면 음, 이엑스 마이너스, 이건 곱의 미분 이하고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y 미분하면 y 다시 적어주면 되겠죠? 더하기 여기는 사와이의 y 다시는 십오 적으면 안 돼. 미분하면 제로 돼야지, 그죠? 이로 한 번 더 나눠보니까 마이너스 x y 다시 더하기 이와이의 y 다시는 제로. 요거 두 개 묶어주면 이와이 마이너스 y 나눠주면 되니까 y 다시는 이와이 마이너스 x, 어, 요거 이항시키면 y 마이너스 x. 물론 이제 분모는 제로 안 돼야 되니까 단 이와이 마이너스 x는 제로 아닐 때 미분계수 존재하는 거지, 그지? 여기다가 a, a 더하기 k를 대입을 해야 되니까 음, 이 y 대신에 a 더하기 k, X 대신에 A, Y 대신에 A 더하기 K, X 대신에 A. 이렇게 하면 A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고 또 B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Y 대신에 B 더하기 K, X 대신에 B, 여기도 B 더하기 K 마이너스 B, 이렇게 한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서로 수직이니까. 자, 전개시키면 A하고 이케이, 위에는 K만 남네. 이쪽도 B하고 이케이, 위에는 K만 남을 거고 마이너스 일. 자, 전개시키니까 K제곱은 바로 합시다. 요거 마이너스하고 괄호를 열고 두 개 하면은 에이비 더하기 음, 이에이케이, 이비케이, 이케이로 묶으면 A 더하기 B 그리고 더하기 사케이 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죠? 음. 자, 여기다가 에이비 곱한 값은 이거 넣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에 플러스 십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케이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케이 제곱 플러스 사케이 제곱. 그 다음에 어, 사케이를 대입을 하면 어, 여기다가 아, 더하기 사케이 제곱 그대로 사케이 제곱. 음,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하면은 육케이 제곱 이항시키니까, 아, 미안, 여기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사케이 제곱. 그럼 이것 두 개는 없어지고 이항시키면은 삼케이 제곱은 십오. K 제곱만 구하면 되는 거죠. 어, 따라서 K 제곱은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음, 두 점이 이 곡선 위에 있다는 식, 어, 대입해서 성립한다는 식 하나하고, 서로 수직이니까 접선의 기울기 한번 미분해서 넣은 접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 하나하고, 결국 세 개 그냥 연립한 건데 여기 인수분해가 잘 안 되니까 근각에 사용한, 사용한 겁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열공.